카랑카랑한 요나의 답변에 그들은 일제히 두려움에 사로잡혀 가던 길을 멈추고 저마다 자기 집으로 다름질했다. 왕궁에서 불어대는 사이렌 소리와 함께 니느웨 성은 거룩한 마비가 되었다. 도로마다 차량은 멈추고 은행마다 업무가 중지되었고 학교마다 등교가 중단되었고 공장마다 기계가 멈추었고 거리마다 모든 상점들은 문을 닫았고 왕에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대문을 걸어 잠갔다. 대문을 걸어 잠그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십계명 앞에 그들은요 자신의 영혼을 갖다가 그들은요 가다듬고 있는 겁니다.
아멘.
버릴 것을 버리고 취할 것을 취하고 땅의 것을 완전히 다 절단하고 하늘의 것으로 접목시키는 그런 거룩한 영적인 전투를 니느웨 성 사람들은 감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